안녕하십니까, 물고기다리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야생동물 전시회 네 번째 이야기 편지가 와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냥꾼 구함 땡땡땡땡 명금 한마리, 참새 한마리, 두꺼비 한마리, 스컹크 한마리, 황소개구리 한마리 이렇게 보내달라고 하네요. 그러면 퀘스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두 가지는 제가 미리 잡은 거는 또 이거 치주는가 봐요. 풍금새 사체, 완벽한 참새, 완벽한 두꺼비 사체, 완벽한 스컹크 사체, 완벽한 황소개구리 사체, 황소개구리 사체. 이렇게 둘, 넷, 다섯 가지를 가져가야 되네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1번이 참새, 2번이 스컹크, 3번이 두꺼비 또는 황소개구리, 4번이 풍금새, 5번 또 풍금새, 6, 7, 8번이 두꺼비 또는 황소개구리, 9번이 참새 또는 풍금새. 이렇게 됩니다. 잡는 순서는 3, 4, 9, 2. 3번에 두꺼비 황소개구리 잡고 4번 가서 풍금새 잡고, 근데 4번, 5번 풍금새를 못 잡았다고 하면 9번 가시면 참새와 풍금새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9번에서 참새를 잡기 힘들다 이러면 1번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꺼비 황소개구리는 사실상 이 자리 말고 늪지대면 다 있습니다. 그냥 아무 때나 가셔도 됩니다. 이 늪지대 안에서 라그라스 안에서 늪지대면 다 있습니다. 그냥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무기는 스컹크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활입니다. 작은 동물용 활을 쏘셔야 됩니다. 그리고 3, 4, 9, 2를 맨 끝에 2를 잡는 이유는 스컹크가 가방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썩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잡고 우체국을 뛰어야 되는 겁니다. 뭐 뛸 필요는 없고 뭐 적당하게 가시도 되는 거지만, 예. 앞에 그 야생동물 전시회 4번하고 똑같습니다. 가방에 못 넣어서 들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 예, 상황 그렇습니다. 뒤에 그 몹 잡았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봅시다. 오케이. 완벽한 사체. 하면 황소개구리도 완벽한 황소개구리도 잡고, 두꺼비, 두꺼비랑 황소개구리 두 개 다 동시에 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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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유질에서 도망가야 됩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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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새. 오케이. 역시 참새. 여기 오면 다 잡는구나.
오케이. 스컹크. 스컹크도 맨 마지막에 잡아야 됩니다. 이것도 가죽이 그거 되기 때문에 완벽한 스컹크죠. 그러면 가죽도 고기도 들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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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고 가자. 헤이, 온나. 놀래라. 5가지를 전부 다 잡았습니다. 이제 우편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체는 맨 마지막에 들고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주인장 계시나?
Welcome back. You're in luck. Next mail train leaves soon.
오케이. 오케이. 다 보냈습니다.
I heard some screams from the basement of the gunsmith earlier. I can't even imagine what he's got down.
이상 물고기 다리였습니다.
Well, ain't that just the limit?